저희 오픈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. 네, 그 정도 이력을 가지고 열심히 재밌게 술 빚는 양양술곳간 대표 김정여라고 해요. 학원 운영했거든요. 그러다가 원래 연고지가 여기 양양이에요. 그래서 그 귀향을 하면서 술자리 좋아하시나요? <laughs> 네, 그런 의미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. 그러면서 귀향해서 우리가 사는 남은 시간 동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일이 뭘까? 그러다가 정말 재밌고 신나는, 신나게 많은 분들 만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시작을 한 양양술곳간이에요. 양지가 뭐냐면 저희가 여기 땅을 사서 들어올 때 처음에 이 땅을 보러 왔을 때 여기 하루 종일 아침부터 밤까지 해가 들어요. 그런 순수한 의미의 그 변양자 양지예요. 그래서 이사님이 술곳간 이름을 양지 술곳간으로 지어서 저희가 쭉 그걸 사용하고 싶었는데 여기 막상 이제 술을 빚어서 이게 관계 여기 기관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이렇게 알리기 시작하면서 지역에서 인정받고 이러는 술이 더 의미 있지 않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어, 저희도 충분히 그게 맞는 얘기라고 생각해서 양양술곳간이라고 네, 법인을 바꾸게 됐어요. 그 저희가 이제 삼양주로 빚어요. 그리고 저희가 지역 특산주다 보니까 여기 지역에서 나는 곡물을 사용하는 술이거든요. 근데 저 여기에서 해뜨미, 오대미를 재배하는데 여기 분들이 굉장히 쌀의 품질이 좋거든요. 그 쌀로 그 농협에서 수매해서 판매하는 쌀을 그대로 사서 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 술은 굉장히 품질 좋은 쌀로 빚는다는 거. 그다음에 양양에 물 좋고 산 좋고 아시죠? 네, 그래서 그 좋은 물로, 그리고 저희가 세 번을 빚거든요. 삼양주로 빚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진 맛을 자랑합니다. 저희가 빚고 있는 이제 두 가지 술인데요. 소위 말하는 막걸리. 그런데 저희는 그 막걸리라고 부르지 않고 이제 양지백주라고 이름을 따로 지은 거거든요. 이게 뭐냐면 둘 다 십오 도 도수를 가진 건데 양지백주 같은 경우는 십오 도인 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시중에 있는 그 육 도, 칠 도, 높아야 구 도 요 정도 되는 그 막걸리하고는 굉장히 맛이 달라요. 느낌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예전에는 이제 이규보 시 같은 데 보면 백주라는 말이 나와요. 막걸리를. 그래서 저희가 백주라는 말을 이제 차용해 와가지고 양지에서 만드는 백주라서 양지백주라고 지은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모든날에 같은 경우에는 음, 아주 단순한 얘기예요. 모든 날에 행복하길 바라면서 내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모든 날에라고 지은 거고요. 모든 날에 같은 경우는 술이 굉장히 깔끔한, 그러니까 단맛이 충분히 베이스에 있으면서도 그 단맛이 이렇게 보통은 술 같은 경우 쌀에서 나오는 단맛이기 때문에 굉장히 찐득한 느낌을 주거든요. 근데 저희는 그 단맛이지만 굉장히 목넘김이 깔끔한 느낌을 주는 술이거, 술이고요. 그다음에 양지백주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마셨을 때 부드러우면서도 뒤에 이렇게 탁 치고 오는, 그래서 아 정말 술 같은, 네, 그래서 아주 이렇게 센 느낌 나는 그런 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모든날에 같은 경우는 차돌박이, 그다음에 회, 물론 이건 깔끔한 술이기 때문에 이제 회 같은 해산물하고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차돌박이나 이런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먹어봤더니 짱이라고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으시고요. 이제 얘는 뭐 족발, 네, 그 삭힌 홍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오리고기 같은 경우 머스터드, 된장 소스도 괜찮아요. 그래서 하면 그 막걸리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야채 무침하고 같이 해서 모든 날에 하고도 같이 어울릴 수 있게 제가 준비해봤어요. 약주 같은 경우는 어, 삼십 대 여성분들 그리고 어르신분들, 그분들이 약주 굉장히 선호하시고요. 요거는 이십, 삼십 대 즉 성별 가리지 않고 네, 즐기세요. 막 사업을 막 확장하고 이런 거보다 저희 술을 정말 즐겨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그런 분들하고 관계를 이렇게 쫀득하게 이렇게 맺으면서 그렇게 발전하고 싶거든요. 오늘 오늘 술 만들 때 항상 최선을 다하고 싶고요. 좋은 재료 계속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주조사분들과의 이렇게 실질적인 대화나 그들의 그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구독자들한테 서비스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일을 하고 술을 만드시는 분들도 열심히 공부하시는 거 당연하지만 그 드시는 분들도 이런 이야기들을 알고 드시면 훨씬 더 향과 맛과 풍미를 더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게 굉장히 이 미술관이 갖는 장점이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저희 그 모든 날에랑 양지백주를 만나시게 된다면 좋은 안주 뭐 이런 것도 다 좋은데 그 좋은 분들과 그 즐거운 자리에서 얘네들과 함께 했으면 저희는 너무 좋겠고요. 전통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모든 날에 행복하세요.